3분 묵상 이야기.
될까? 되네. 저는 알았습니다. 당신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음을, 당신께는 어떠한 계획도 불가능하지 않음을, 당신께서는 지각 없이 내 뜻을 가리는 이자는 누구냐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에게는 너무나 신비로워 알지 못하는 일들을 저는 이해하지도 못한 채 지껄였습니다. 당신께서는 이제 들어라. 내가 말하겠다. 너에게 물을 터이니 대답하여라 하셨습니다. 당신에 대하여 귀로만 들어왔던 이 몸, 이제는 제 눈이 당신을 뵈었습니다. 그래서 저 자신을 부끄럽게 여기며 먼지와 잿더미에 앉아 참회합니다. 욥기 42장 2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리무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안개 속에서 한 치 앞도 내다 보이지 않을 때 쓰는 말입니다. 참으로 하느님의 뜻 앞에 두려울 때가 많습니다. 사람의 작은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 발을 내딛기가 더 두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사제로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리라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고 가르치면서도 세상과 부딪힐 때면 걱정과 두려움에 휩싸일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마치 안개 속에서 어찌 될지 모르는 곳으로 한 발을 내딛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저의 어리석음을 깨 놓듯이 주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마치 하느님께서 욥에게 말씀해 주시듯 되도 않는 지각으로 하느님의 거룩한 뜻을 가로막는 저에게 드러내 주십니다. 에이, 설마 이게 되겠어? 라고 의심하는 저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며 당신의 뜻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또 힘을 내게 됩니다. 두렵고 떨리지만 되리라는 희망과 믿음으로 한 발을 내딛어 봅니다. 그렇게 한 발을 내디딜 곳에서는 어김없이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